장비를 볼 건데 여러분 뭘 볼 거야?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엔진오일.
어, 그래요. 엔진오일 보는 겁니다. 엔진 요거 보는 거 맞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엔진오일을 딱 찍어 보는데 제가 장갑을 꼈으니까 한번 닦아주고 그 다음에 넣어요. 근데 엔진오일 점검이 제일 중요한 거야. 딱 찍어봤는데 어떤 사람은 한쪽만 보고 있어. 다 봅니다. 양쪽 봐야 되는 거야. 한쪽만 보는 게 아니라 양쪽. 표시된 게 있어. 그리고 제일 밑에 찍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일 밑에 찍히면 적당히 있는 건데, 이왕이면 저 같으면은 이런 좀 오래된 지게차 같은 경우는 좀 풀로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 누유되는 게 조금 있으니까. 누유, 그 다음에 미세 누유라는 게 있거든요. 저기 오일 탭에 보면 지금 이렇게 묻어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누유라고 하지 않아요. 미세 누유. 미세 누유라는 것은 오일 탭이 실질량에서 조금 비치는 거예요. 진동에서. 근데 누유란 말은 오일이 떨어져서 밑에 고여있는 건 누유. 그 다음에 미세 누유는 흘러내려서 옆에 묻어있는 거를 미세 누유라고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이쪽에 보면요. 여기 바로, 거기서 찍으세요. 유압유, 유압유. 유압유입니다. 여기 보면 유압유 보면 풀. 풀이 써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로우가 있어요. 로우하고 풀이 있는데, 유압유예요. 이 리프트를 올릴 때 유압의 힘으로 윙 올라가는 거잖아. 그래서 유압은 적은 게 좋아요? 많은 게 좋아요? 많은 게 풀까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야. 그럼 여러분 지게차 할 때, 점검할 때, 여기 유압 통인데, 요거, 유압 누는 게이지. 자, 요거 딱 열어서 딱 보고, 요 정도 삼분의 일, 사십 퍼센트 묻혀 있다. 그쵸? 어, 이럴 땐 여러분이 풀까지 채워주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유압유는 깨끗해요. 상태 봐서 깨끗한 게 좋은데 유압유가 많이 시커멓다. 그럼 그런 거 놓으면 안 돼요. 자, 유압유 점검. 그 다음에 또 무슨 점검이죠? 저기 보면 이제 부동액 냉각수 점검. 저쪽에 있는 거. 냉각 점검. 라지에다 뚜껑 여는 게 아니라 저거. 어, 보조통에다가 물을 놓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데 이제 누유되나 안 누유되나. 이 누유보다도 뭐예요? 많이 묻어있죠? 어, 압력이 좀 세가지고, 어, 유압유가 좀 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조금 봐주는 게 아니라 원래는 하나도 묻어있으면 안 되죠. 말라있는 게 정상이에요. 이건 수리, 수리를 요합니다. 근데 요건 뭐죠? 어, 연료 필터입니다. 연료 필터. 자, 연료 필터는 언제 많이 쓰냐면요. 어, 겨울철에 시동 안 걸리는 거야. 갑자기 추워진다는 그건 연료 필터 안에 물이 얼어가지고 시동이 안 걸려요. 그럴 때는 커피보드에다 뜨거운 물을 끓여가지고 요 위로 많이 부어주면 연료 필터가 싹 녹아요. 그러면 시동 치면 바로 걸립니다. 여기 이 학원에 있는 그 연료 필터가 얼어가지고 시동 안 걸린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 알겠습니까? 현장 가서 이런 게 보이면 뭐라고요? 연료 필터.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요 안에 있는 게 고압 파이프고, 이게 분사 노즐이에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 네 개가 있으면 몇 기통이죠? 사 기통이죠. 요게 이제 이 엔진에 분사 노즐이 네 개 있으니까 사 기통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쪽에 와보세요. 이쪽에 오일 있죠? 이거 보세요. 요것도 찍어보는 거예요. 오, 이거 나왔다.
기아 오일.
네. 이거는 기아 오일입니다.
기아 오일.
변속기 오일이에요. 변속기 오일. 아, 변속기 오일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요 기아 오일 맞아요. 기아 오일입니다. 변속기 오일은 여기 밑에 있고요. 변속기 오일은 페달 바로 밑에 있고요. 요건 뭐죠? 기아 오일. 네, 기아 오일. 즉 디퍼런셜 오일이라고 합니다. 디퍼런셜 오일이요. 요것도 점검해 주고요. 그 다음에 체인. 자, 체인을 보면 이거 좀 단단하죠? 체인이 너무 느슨해서도 안 되고요. 너무 탱탱해서도 안 돼요. 체인도 이렇게 장력, 요것도 규정에 맞춰서 요거 조종하는 겁니다. 이거 보세요. 예, 조종하는 거 있죠? 어, 이런 걸 조종해가지고 이중 너트도 있잖아. 요거 체인도 장력 조정 점검해가지고 규정값에 맞게끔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요런 데 보면 어, 실에서 오일이 터지면 여기가 지저분할 거잖아. 근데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딱 보니까 그다지 예, 뭐 오일이 묻어서 나오진 않죠? 예, 먼지만 묻어 나오잖아. 이 부분은 로드라고 그래요. 로드. 움직이는 막대기, 로드. 이런 부분 깨끗해야 돼. 알겠습니까? 딱 봤을 때, 아, 오일이 안 묻어 있네. 그러면 장비 살 때 이거 사도 되겠다. 근데 여기가 막 터져가지고 오일이 좀 많이 묻어 있다든가, 이거 터져가지고 오일이 막 묻어 있거나, 그거 사면 돼요, 안 돼? 안 되죠. 중장비에서 제일 핵심은 유압이잖아. 근데 유압이 터져가지고 난리친다? 장비보다 <laughs> 유압 장치가 돈이 엄청 비쌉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체인도 여러분이 이렇게 한번 눌러도 보고, 장력이 어떤가 보고, 누유도 확인하고, 이게 리프트 실린더, 리프트 실린더 이상무, 틸트 실린더 이상무, 체인 장력 이상무, 유압유 오일 정도 이상무, 엔진 오일 점검 이상무, 연료 필터 밑에 카트리지고 연료 빼는 구멍이에요. 공기, 예, 물 빼는 구멍이 있거든요. 그건 빼주기 하는데 여러분 빼주지 말고 좀 일 년에 한 번씩 교환해 주는 게 좋아요. 연료 필터는. 알겠습니까?
네.
그 안에 수분이 차거든요. 아시겠습니까?
네.
컷!